오늘 함께 보신 본문으로 닭의 목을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 닭의 목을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라는 제목으로 잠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그동안 살아오시면서 아마 많은 어려움들을 겪어내셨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회에서도 그렇고 또 교회에서도 그랬을 텐데, 많은 어려움들을 겪으실 때마다 때로는 양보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뒤로 물러나 주시기도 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려움이 있어도 절대로 물러서거나 양보할 수 없는 그런 것이 있죠. 그게 아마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라고 확신하는 것, 그리고 우리의 신앙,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그것만큼은 우리가 양보할 수 없고 또 양보해서도 안 되는 것들일 것입니다. 우리뿐 아니라 예수님께서도 우리와 똑같은 경험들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를 우리가 쭉 읽어보시면 수많은 위협과 또 반대, 또 여러 가지 음모, 또 공격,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죠. 여러분, 예수님도 또 하나님도 공격했는데 우리 같은 인간들 공격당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예수님께서도 그런 반대 위협을 당해도 절대로 양보하지 못했던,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셨던 그 한 가지는 바로 우리 인간을 구원하라 하신 그 하나님의 뜻, 그리고 인간을 구원하시겠다고 하신 그 하나님의 계획, 바로 이 십자가의 죽음만큼은 예수님이 절대로 물러서거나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 9장 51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기를 굳게 결심하셨다. 이 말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겠다는 이 말은 예루살렘 구경 가시려고 올라가신 것이 아니라 죽으려고, 십자가 지시려고, 하나님의 그 계획과 뜻을 완수하시려고, 그 사명을 마치시려고 굳게 결심하셨다. 여기 굳게라고 하는 이 단어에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그냥 결심이 아니라 정말 목숨 걸고 올라가신다. 우리도 아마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굳게 결심하고 계신 것이 있겠죠. 가령 죽어도 이혼은 안 된다.
죽어도 가정은 깨서는 안 된다. 여러분, 굳게 결심하는 부분이시겠고, 또 죽어도 내 신앙은 포기하지 않겠다. 우리도 굳게 결심하고 계셨듯이 예수님께도 이 예루살렘 올라가서 십자가 지는 것, 수많은 공격 반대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마음을 새롭게 하고 또 새롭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13장을 우리가 보고 있지만 예수님은 계속해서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계시는 중입니다. 그 중에 오늘은 아마 그동안 받았던 위협이나 또 그동안 공격받았던 것보다 훨씬 아마 가장 강력한 위협 중에 하나를 받게 되는데, 그게 바로 헤롯 왕이 죽이려고 한다. 여러분, 헤롯 왕이 누굽니까? 그 당시에 이스라엘은 총 4개의 구역으로 나뉘어서 이 통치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분봉왕, 이게 이제 분봉왕이 4분의 1을 다스린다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헤롯은 그 중에 갈릴리 지역, 북쪽에 갈릴리 지역을 맡아서 다스리던 분봉왕입니다. 이 헤롯이 여러분 어떤 사람이냐면 세례 요한을 목 베어서 죽인 사람입니다. 그러니 지금까지 예수님이 만났던 대적 중에 가장 힘이 센 왕이니까 그가 할 수 있는, 부릴 수 있는 권세, 그가 동원할 수 있는 인력, 때로는 군대, 하여튼 모든 것을 다 동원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가장 위협적인 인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헤롯이 예수님을 지금 죽이려고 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듣죠. 여러분, 누군가 내 욕을 했다는 말만 들어도 어떻습니까? 굉장히 힘들고, 때로는 누군가가 나를 고소하려고 한다. 여러분, 이런 얘기 들으면 어떻습니까? 밤에 잠이 오십니까? 그 대상이 여러분 그저 시시한 대상이 아니라 국가 공권력이라든지 이런 존재가 나를 고소한다, 나를 잡으려고 한다, 심지어 나를 죽이려고 한다. 그러면 여러분 살던 곳도 도망가야 되겠죠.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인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데 가던 길도 멈추고 그냥 돌아가야 될 텐데 예수님이 그런 얘기를 지금 듣고 계신 것입니다.
그 얘기를 듣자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시죠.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말해라. 저 여우에게 말해라. 왜 헤롯이라고 안 얘기하고 여우라고 했을까? 이 교활하다는 뜻입니다. 이 헤롯이 굉장히 교활하다. 어느 정도로 교활하냐면 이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는데 원수지간이었던 빌라도와 헤롯은 원수지간입니다. 뭐 이유는 정치적인 이유가 있겠죠. 이 헤롯은 분봉왕으로서 갈릴리를 통치하고 있지만 빌라도는 로마가 파견한 총독입니다. 한마디로 이 권력 간의 충돌이 있을 수밖에 없는 위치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정치적으로 여러분 이 두 세력이 친해질 수가 없죠. 그러니까 원수지간이었는데 예수를 죽이는 데는 그날 친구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교활하기 짝이 없고 자기의 뭐 신념이나 뭐 이런 것이 전혀 없는 여우 같은 존재. 예수님도 그런 헤롯을 알고 있었고, 그래서 이 여우에게 가서 전해라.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칠 것이다. 이게 32절 말씀입니다. 네가 아무리 이 교활한 헤롯이 아무리 나를 죽이려고 해도, 아무리 나를 위협해도 오늘과 내일은 나에게 맡겨준 그 일을 나는 할 것이다. 이렇게 가서 전해라. 한마디로 선전포고를 하는 것입니다. 네가 아무리 나를 향해서 돌을 던져도 나는 이 길을 갈 것이다. 이건 뭐 개인적으로 헤롯과 감정 싸움을 하겠다, 자존심 싸움 하겠다는 뜻이 아니겠죠. 예수님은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아까 9장에서 보신 것처럼 예루살렘으로 가시기로 굳게 결심하신 것처럼 나는 이 사명을 완수할 것이다. 그래서 이어지는 33절을 보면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 죽는 법은 없다. 오늘과 내일과 모레 내가 갈 길을 가야 한다. 뭐뭐 해야 한다. 우리 원문 헬라어에 보면 데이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데이라고 하는 건 영어의 머스트와 같은 뜻입니다. 반드시 해야 될 일. 내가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 즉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온 인류를 향한 이 구원의 하나님의 계획을 완수하는 그 일을, 내가 가야 될 길을 나는 가야만 한다.
거기서 죽나 여기서 죽나 뭐 똑같은 것 아니겠습니까만, 우리의 생각은 그렇습니다만 예수님은 선지자는 예루살렘 밖에서 죽는 법은 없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기어이 올라가시는 것이죠. 그리고 32절에 보면 우리가 이게 무슨 뜻인가 하는 말을 합니다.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즉 우리는 이미 3일에 부활하셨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 말의 뜻을 우리는 선명하게 알고 있지만, 이 당시에 이 사람들은 이게 무슨 뜻인가? 오늘과 내일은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내쫓아낼 것이지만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이 말은 즉 십자가 지고 온 인류의 구원을 완성한 후에 부활함으로써 그 모든 구원의 계획을 완전히 성취하겠다. 여기서 이 완전하여지리라, 즉 성취하겠다, 온전하게 하겠다, 이런 뜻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죽음이 두렵지 않은 것입니까? 그렇지 않죠. 예수님에게도 이 죽음은 두려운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상상을 초월할 만큼의 긴장을 주는 일이 죽음입니다. 내가 죽는다는 걸 알면서 병원에 계신 분들 중에 아, 당연하지, 이 죽음에 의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분은 얼마나 되겠습니까? 십자가 앞두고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얼마나 긴장을 하시고 얼마나 힘드셨는지 생전 하지 않던 부탁까지 하셨죠. 제자들에게 함께 좀 기도해달라, 함께 옆에 있어달라. 여러분, 그 극심한 두려움과 또 외로움과 그 고통, 우리 함께 하면 어떻습니까? 마음이 진정이 될 수도 있고 도움이 되지 않습니까? 손을 내밀고 있는데 매몰차게 거절당해 보신 경험이 있으실 텐데, 여러분 그때 어떻습니까? 온 세상이 나를 버린 것 같은 두려움, 공포, 이런 것들이 다가오죠. 얼마나 죽음을 앞두고 십자가 앞두고 긴장하셨는지, 여러분 기록에 의하면, 바로 이 의사였던 누가의 기록에 의하면 땀에 피가 섞여 나올 정도로 핏방울이 되어, 즉 이 가느다란 모세혈관이 여러분 이게 다 터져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땀이 배출될 때 피가 섞여 나올 정도의 고도의 긴장감 속에 그 죽음을 맞이하셨던 것이죠. 하나님이시니까, 예수님이시니까 아무런 어려움 없이 그저 십자가 지셨다 생각할 수 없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오늘 이런 예수님의 이 결연한 모습 보면서 오늘 우리 자신을 한번 되돌아봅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그렇게 그런 온전한 모습은 아니지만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모습이 우리에게 있죠. 그래서 이 모습으로 한번 우리 자신을 한번 오늘 새벽에 되돌아봅니다. 우리는 어떤가? 우리는 이 사명의 길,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 사명 감당하라고 주신 그 사명이 우리 모두에게 있으실 텐데, 십자가 지고 그래서 걸어가고 계실 텐데, 그동안 우리가 조그마한 반대, 또 사람들의 공격, 때로는 사탄의 공격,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할 때, 또 당했을 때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어땠습니까? 흔히 우리가 하는 말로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보겠다고 이런 모독을 당하고 이런 치욕을 당하고 이런 대우를 받으면서 내가 뭐 이 일을 하느냐, 혹여 이런 생각 한두 번쯤 안 해보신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마 여기 새벽 제단을 쌓을 정도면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신 분들이실 텐데, 얼마나 많은 자존심이 상하면서 얼마나 많은 공격을 당하면서 이 자리에 앉아 계십니까? 그래서 아마 여러 번 내려놓고 싶은 일도 있으셨을 겁니다. 저는 전도사 초기 시절에 전도사 그만해야 되겠다 생각했던 게 딱 두 번 있었습니다. 너무너무 힘이 들었던 것 같아요. 자존심도 많이 상했고, 여러분 전도사는 큰 교회에서 존재감 자체도 없습니다. 제가 섬겼던 교회는 다행인지 불행인지 제가 판단할 일은 아니지만 제법 큰 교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전도사가 무슨 존재감이 있었겠습니까? 존재감도 없죠. 또 대우는 어땠겠습니까? 대우도 형편이 없었습니다. 아이 둘을 키워야 되는 그런 입장에서 여러 가지 힘든 일들, 물질적으로도 어렵고 또 개인적으로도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그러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하늘 보면서 한 두 번 그렇게 이야기하고 기도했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예수님도 그런 마음이 드셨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아마 우리 성도님들 중에도 여러 가지 직분들을 맡고 또 섬기시면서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참 힘드시고 눈물 나고 또 괴로우신 그런 일도 있으셨고, 또 포기하고 싶다, 내려놓고 싶다, 이제 그만하고 싶다, 이런 마음도 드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이 경기도 이 용인 지나서 양지라는 곳에 있습니다. 제가 신대원 시절에 그 옆에 신대원 옆에 한국 기독교 순교자 기념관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뭐 차로 불과 한 10분이면 갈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이 한국 기독교 순교자 박물관이 있는데 거기를 한번 갔다 온 적이 있습니다. 그동안 이 한국 기독교 쪽에서만 순교당한 분들 약 한 2,800여 명 정도 되는데, 물론 그분들을 다 이렇게 기억할 수는 없지만 거기에는 여러 명의 순교자들을 기억할 수 있는 공간들 그리고 내용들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거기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주기철 목사님부터 시작해서 많은 분들의 기록들이 나와 있는데, 이 주기철 목사님의 기록 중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예수를 버리고 사는 것은 정말 죽는 것이고 예수를 따라 죽는 것은 정말 사는 것이다. 한마디로 사즉생 생즉사 이런 뜻이죠. 예수를 위해 죽으면 살고 또 나를 위해 살면 그건 죽는 것이다. 그런 유명한 말씀도 기록이 돼 있고, 또 그곳에는 그 당시에는 제가 전혀 몰랐습니다만 저희 교회 부임하고 나서 알게 된 그런 분이 있습니다. 저희 교회 초대 교역자를 지냈던 1934년에 저희 교회 부임하셔서 잠깐의 기간이지만 사역을 하셨던 이우석, 그 당시에는 전도사 이우석 전도사님의 거기에 기념비가 있습니다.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기회가 되시면 한번 가보시면 이 비가 있는데, 이 이우석 목사 순교 기념, 도를 굳게 지켜라, 오직 믿음으로 성취하라. 순교하기 전에 가족들에게 남겼던 두 마디를 이렇게 기념비에 새겨서 오늘 후손들인 우리들에게 이렇게 전달해 주고 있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닭의 목을 비틀어도 새벽이 온다. 과거에 이제 군사정권 시절에 김영삼 YS 대통령이 했던 말로 또 유명하고, 사실 그 전에 이야기가 또 있습니다만, 어떤 어려움과 반대와 오늘 헤롯과 같은 그 왕의 죽음의 살인의 위협이 있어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이 십자가의 사명 묵묵히 잘 감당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하셨죠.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우리가 가야 될 길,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자녀들을 양육해야 하는 사명, 그리고 가정을 지켜야 하는 사명, 그리고 교회를 지켜야 하는 사명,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것. 저는 믿음 지키는 게 제일 쉬운 건 줄 알았는데 사실 살면서 믿음을 지킨다는 것이 제일 어렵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사도 바울도 디모데후서 마지막 그 유언과 같은 곳에서 디모데후서 4장 6절 맨 끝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믿음을 지켰다. 그의 마지막 유언처럼 남긴 그 말에는 자신의 믿음을 지켰다. 우리가 사역을 하다 보면, 우리가 주의 일을 한다고 때로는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하다 보면 때로는 믿음은 다 없어지고 껍데기만 남을 때가 많죠. 때로는 내가 뭘 하고 있나, 정말 내가 하나님을 제대로 믿으면서 교회를 섬기고 있는가. 때로는 우리 선교지에 나가신 선교사님들, 여러분 깜짝 놀랄 만한 이야기겠지만 여러분 선교사님 중에도 믿음을 버리신 분들이 여럿 있습니다. 믿음을 지킨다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아마 우리 주변에도 신앙생활 함께 잘 하시다가 어떻습니까? 지금 신앙생활 하지 않고 믿음까지도 다 내팽개치고 사시는 분들이 혹여 우리 주변에 있겠죠. 여러분, 믿음을 지킨다는 것은 그저 내 의지만으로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날마다 겸손하게 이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우리가 성령을 의지해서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사도 바울의 고백을 우리가 함께 우리의 고백으로 삼고 또 기도 제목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3절과 24절을 한번 보시면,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바울은 이렇게 결단했고, 이 결단이 여러분 나중에 로마의 감옥에서 목이 뱀을 당하는 이 참수를 당함으로써 자신의 생명의 피를 쏟아내는 일로 이 고백을 지켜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기는 참 쉽고 말하기는 참 쉬워도 여러분, 우리가 당장에 오늘 하루에도 우리가 또 수많은 이 결박과 환난과 모독과 핍박이 우리를 몰아치면 내가 이 사명을 온전히 또 감당할 수 있을까, 이런 갈등을 하게 될 텐데, 다시금 오늘 새벽에 다시금 기도하고 오늘 복된 주일 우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 믿음을 끝까지 잘 지켜낼 수 있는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허락해 달라고 오늘 새벽에 겸손히 우리 십자가 붙들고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